창세기 31장 20절 말씀입니다. 야곱은 자기가 도망간다는 낌새를 알아차리지 못하게 아람 사람 라반을 속이고 있었습니다. 기어이 올 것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헤어져야 한다고 수없이 생각해봤지만 지금까지 미뤄왔던 일입니다. 때를 놓치고 나면 좋게 헤어지기가 힘들고 붙잡을 때 떠나지 못하면 좋은 관계로 남아있기가 어렵습니다. 야곱의 인생은 참으로 험난합니다. 먼 훗날 스스로 돌이켜 험악한 인생이었다고 고백하지만 돌이켜보면 스스로 자초한 것이기도 합니다. 온갖 깨를 내서 아버지의 축복을 받고도 집에서 도망을 쳐야 했고 삼촌 댁에서는 밤낮 없이 일해서 재산을 모았지만 이제 다시 도망을 가야 할 형편입니다. 야곱은 나름대로 치밀하게 도망갈 준비를 합니다. 우선 아내들에게 그럴 수밖에 없는 사정을 낱낱이 설명합니다. 아마 라반에게 물었다면 야곱과는 정반대의 얘기를 했을 것입니다. 싸우는 부부 얘기를 들으면 얘기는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다투는 동업자들 얘기를 들어도 주장은 극과 극입니다. 사람은 얼마나 자기 입장에 치우쳐 있는지 자신은 모릅니다. 이번에도 야곱의 가장 중요한 준비는 삼촌 가족들이 낌새를 알아차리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배신하는 사람들의 가장 치밀한 준비는 상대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가슴을 졸이지만 속고 있는 상대를 보면 쾌재를 부르기도 합니다. 이미 승부는 끝난 것 같습니다. 상대는 이미 내 수중에 들어온 느낌입니다. 야곱은 삼촌이 자신을 수없이 속였다고 생각하기에 이번에 자신이 라반을 속이는 것에 아마 큰 부담을 느끼지 않았을 것입니다. 더구나 속인다는 것이 따로 거짓말을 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떠날 것이라는 내색을 하지 않은 것뿐입니다. 내색을 하지 않는 사람 조심하십시오. 얼굴 표정을 잘 바꾸지 않는 사람을 조심하십시오. 쉽게 감정을 드러내는 사람보다 잘 속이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자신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속인 것이 영원히 감춰지는 법은 없습니다. 땅의 비밀은 하늘의 스캔들입니다. 인생은 반전의 연속이고 성경은 인생의 가장 큰 반전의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그 반전을 기대합니다.